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 성경이 읽어지네. 이 시간 생터 성경사역원 성경 읽어지네 전문 강사이신 함안 우리교회 배명옥 사모와 함께합니다.
성경이 읽어지네 주님 나라 임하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포로귀환 역사 공부를 자세히 들어갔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이 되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새 주인이 되어 칙령을 발표했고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BC 538년 1차 포로귀환이죠. 이렇게 귀환한 이들은 제사절기를 지킴으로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했고 그들의 프로젝트 성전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북쪽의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건축이 중단되었죠. 그래서 이때 하나님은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시고 이들의 메시지로 백성들은 힘과 용기를 얻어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의 스토리를 공부했고요. 지난 시간에 학개와 스가랴서를 자세하게 공부했었습니다. 멈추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재개할 수 있도록 하는 말씀이었음을 우리는 같이 공부했습니다. 학개 스가랴서를 공부했으니요. 이제 다시 에스라서의 이야기로 돌아가야겠죠? 네, 에스라 5장입니다. 학개와 스가랴의 노력이 열매를 맺어 다시 건축이 시작되었는데 또다시 반대에 부딪힙니다. 이번에는 전보다 더 공적이었어요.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 단느의 총독에 의해 제기된 것이었는데요. 근데 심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단느의 총독은 처음 이 건축에 대한 권한에 대해서 유대인에게 물었고 그 확인을 위해 다리오 왕에게 직접 편지를 써요. 자, 그 후에 유대인이 페르시아의 공의를 얻었다라는 응답을 받자 그는 반대를 멈추고 다리오 왕의 명령에 따라 원조까지 합니다. 그리고 나서 4년 후에 곧 다리오 6년에 성전이 완공되어지고요. 이런 내용들이 5장과 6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6장 13절에서 18절까지 완공된 성전을 봉헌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스룹바벨이 기초를 놓은 지 20년 만인 BC 516년이었습니다. 이 봉헌식은 성전 재건의 과정에서 분명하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사하며 나아가 이후로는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유월절 준수는요, 언약을 신실히 지킨 첫 번째 신뢰가 됩니다.
성전 봉헌식에 이어 유월절을 준수하였다라는 것은 마치 유월절의 유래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기 위해 시작됐듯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풀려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언약 백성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에스라 6장 예루살렘에서 성전이 완공된 이후에 자, 우리는 이제 무대를 옮겨야 합니다. 저쪽, 자, 바벨론 땅 페르시아가 다스리고 있는 곳으로요. 그곳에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아래에서 종살이하며 포로로 살아가고 있던 동족들에게 환란이 닥쳤어요. 얼마 전만 해도 다니엘 덕분에 꽤 안정적인 보장을 받으며 살았었는데 이제 세월이 흘러 포로들도 귀환하고 다니엘도 죽고 나니 유대인들을 말살하려는 음모가 생긴 겁니다. 잘 알고 계시는 에스더 이야기이죠. 에스더서 정보로 귀환하지 못하고 여전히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어떤 정황에서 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건데요. 다니엘 이후 페르시아에 남아서 살던 유대인들에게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하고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에스더서로 가보겠습니다. 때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릴 때고요. 크세르크세스라고 불리는 왕입니다. 12년 동안 일어난 기록이 에스더서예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정복했을 때 삼촌 다리오 왕을 바벨론의 왕으로 잠깐 세워놨었죠. 자, 다니엘 이 사자굴 사건이 이 다리오 왕 때입니다. 자, 그 이후 고레스가 왕권을 이양받아 다스렸고 캄비세스, 스메르디스가 짧게 다스린 다음 다리오 1세 왕이거든요. 자, 이때가 학기 스가랴 때이죠. 그리고 다리오 1세를 지나 다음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 2왕이에요. 이 아하수에로 왕 때에는 인도에서 에디오피아까지 영토를 넓혀 127개의 큰 행정구역을 갖고 있을 만큼 페르시아 왕국이 거대해진 상황입니다. 이런 무대를 세팅하고 우리도 부지런히 페르시아 수산궁으로 가서 에스더 사건을 읽으면 되는 거예요. 유대 여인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으로 뽑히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시작되는 BC 478년인데요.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하수에로 궁정의 지도자였던 하만이 모든 유대인을 죽일 공모를 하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존경을 나타내지 않은 것에 불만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설득하여서 모든 유대인을 처형한다는 조서를 허락하게 하였습니다. 하만은 이 백성들이 전 제국의 위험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왕은 이들의 재산을 몰수함으로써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 허락을 받아냈어요.
그런데 당시 아하수에로 왕은 왕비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를 통해 이 사실을 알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리고는 유대인들이 도리어 그 처형자들과 싸울 수 있도록 하는 조서를 요청을 해요. 그리고 에스더의 백성을 음모한 자가 하만이라는 것을 알고 분노한 왕은 모르드개를 매달고자 준비한 그 나무에 하만을 매달아 처형할 것을 명령했고, 에스더가 요청한 조서를 허락하여서 유대인들이 그들의 처형자들이 될 뻔한 사람들과 싸운 결과 7만 5천 명의 적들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이야기 10장의 에스더서는 그냥 읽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에스더 사건으로 부림절이라는 명절이 유대인들 가운데 생겨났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돼요. 또 포로기의 페르시아 형편에 대한 정보로서 큰 의의가 있다는 것하고요. 자, 에스더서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자, 우리는 다시 에스라서로 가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성경의 역사 흐름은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2차 포로귀환입니다. 자, 성전 재건이, 성전이 완공한 이후에 페르시아에서 에스더 사건이 터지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역사적인 흐름이 2차 포로귀환인 거예요. BC 458년경입니다. 페르시아 땅에서 민족적 위기를 모면한 이후 약 30년이 경과한 때이지요. 자, 분명 에스라는 이 사건을 페르시아에서 경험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해요. 성전 재건 완성 이후에 약 58년쯤 되었을 때죠. 이때는 아닥사스다 왕 7년경인데요. 아하수에로 왕 다음 왕이 아닥사스다입니다. 모름지기 에스더서에서 발생한 부림절의 으쌰으쌰하는 격양된 무드 속에서 조국의가 더 살아나지 않았나 싶어요. 자, 에스라는 왕으로부터 법적인 허락을 받아 공식적인 관리로서 떠나게 됩니다. 에스라는 매우 치밀하게 사전 계획을 세워서 이 큰 사역을 이뤄냈는데요. 우리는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백성들에게 모세오경을 가르치고 당시 포로귀환 역사를 기록으로 남겼다라는 사실은 이미 공부해서 알고 있죠. 자, 정말인지 이제 성경을 보면서 확인하면 되는데요. 에스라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위해 어떤 사전 전략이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치밀한 조직력과 준비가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답니다. 자, 그는 대단한 신학자였고요. 정치가이고 사회운동가였습니다.
자, 에스라 7장입니다. 드디어 이제 에스라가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앞에 1장에서 6장의 기록은 에스라 본인이 없을 당시의 역사 기록을 에스라가 정리한 것이고요. 7장에서 10장은 에스라 본인이 돌아오는 현장을 역사 기록으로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6장과 7장 사이에 큰 분기점이 있는 거지요. 다음 시간에는요, 에스라가 등장하는 이 7장부터 본문을 읽어가면서 포인트들을 자세하게 공부할 겁니다. 그래야 에스라가 자각한 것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내일 에스라 7장과 8장 공부하겠습니다.